80세 반효정의 신비주의 벗고 공개한 놀라운 일상. 배우 반효정 데뷔 이후 처음으로 TV에 출연해 화제가 됐습니다. 그녀는 대본 없이 카메라 앞에 선 게 처음이라며 신비주의를 내려놓고 소탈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드러냈습니다. 특히 음식에 대해 가리는 거 없이 다 잘 먹는다며 김치, 나물, 육개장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밝혔죠. 또한 남편과의 금술 비결로 싸울 때도 존칭을 쓴다 말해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가 비결임을 전했습니다. 그동안 예능 출연을 기피했던 이유에 대해 본색이 드러나는 게 싫었다고 솔직히 고백했지만 80세에도 여전히 품격 있고 인간적인 배우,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